낭낭님들 안녕하세요. 추석 연휴 잘 보내셨어요? 추석 특집, 예, 조금 오글오글하기도 하셨죠? 예, 저의 낭만이기도 하고요. 어, 근데 좀 이렇게 직접 뵙지는 못했지만 이게 이렇게 횟수가 거듭될수록 일종의 신뢰감 같은 게 생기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댓글을 통해서 이렇게 관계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 나의 낭만을 조금은 나눠도 되겠다라는 마음이 생겨서 무려 막 통장까지 이렇게 막 <laughs> 보여드리면서 어, 그렇게 소개를 했었는데요. 부디 낭만 공간, 예, 많이 활용해 주시고요. 어, 저도 막 굉장히 분주하게 살다 보니까 이제 어떨 때는 정말 짬 시간을 내어서 <laughs> 제가 말로는 막 거룩한 시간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했지만 정말 거의 필사적으로 <laughs> 짬 시간을 내어서 어떨 때는 그 학-, 그 학교에서, 지금은 학교에서 찍고 있는데요. 학교에서 찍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이제 방에서 찍기도 하고 하면서 어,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laughs> 일주일에 적어도 한 편은 예, 화요일 저녁이나 수요일 오전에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어, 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그쵸? 드디어 어, 그, 뭐 엄청 만족스러운 상황이 펼쳐질 건 아니지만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주제가 시작된 이래로 여호와의 법도로부터 자꾸 벗어나는 왕들이 생겨나는 것 때문에 저희들이 굉장히 안타까웠는데 드디어, 어, 영적 백신을 잘 맞은, 예, 그렇죠. 엘리야가 어, 그러니까 사르밧 과부, 예수님이 사렙다 과부라고 말씀하셨는데 같은 과부를 지칭하는 거죠. 그, 그 사르밧 과부와, 어, 또 그가 만난 하나님, 그리고 함께 그, 그 아들을 다시 살리는 과정에서 고백하게 되는 하나님 신앙, 거기에서 얻은, 어, 엘리야의 깨달음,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걸 저는 그걸 영적 백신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왜냐하면 사르밧이야말로 그야말로 뭐 그 이스라엘의 공간이 아니라 이방 공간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다가 많은 상황에서 하는 얘기들이 아니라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가운데, 그러니까 못, 못하는 문화 가운데서도 여호와와 소통하는 사람을 준비하셨다는 것, 어, 그리고 굉-, 그 홀로가 아니라는 것, 이런 것들을 알게 하시는 일종의 경험치였고, 또 무엇보다 가장 근본적으로는, 어, 죽음에서 생명을 다시 일으키시는 그 정말 어마어마한 생명의 근원이신 여호와께서 엘리야와 함께 하신다는 것, 이런 거를 체험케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항체 형성을 잘 하고 드디어 때가 되었다라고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어, 정말 바알 신앙의 센터가 되어버린, 어, 사마리아, 즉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를 향하여 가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의 한판 승부, 정말 유명한 장면이잖아요. 그 장면은 다음 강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그가 나아갈 때에 나왔다. <laughs> 그거 있죠. 뭐 보통 영웅의 귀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나왔다라고 알려주는 일종의 메신저 역할을 했던 오바댜 이야기를 오늘은 예, 잠깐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거기가 열왕기상 십팔 장 처음부터 한 이십 절까지의 십팔 장 이십 절까지의 어, 내용들인데요. 중간중간 읽어가면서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야훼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헤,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 내리리라. 그래서 아합에게 보이려고 갔고 아직까지는 기근이 심한 상황이죠. 삼 절에 보면요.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야훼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자, 이 삼 절 말씀을요, 저희가 졸면서 읽으면 음, 음 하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우리 미드라쉬 원칙 중에 하나 있었죠. 꼼꼼하게 읽는다 있었잖아요. 꼼꼼하게 읽어보면 이 한 절만으로도 저희는 살을, 살 떨릴 수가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지금 아합이요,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다고 되어 있잖아요. 보통 왕국 맡, 왕국 맡은 자 하면 지금 왕의 측근인 거거든요. 약간 비서실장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왕이 가장 신뢰하는 사람 오바댜라는 말이에요. 근데 사마리아는 지금 이세벨이 거의 실권을 잡고 있고, 그리고 이곳은 바알 신앙의 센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합 왕이 뭐 한 지지난 <laughs> 시간쯤 봤습니다만 여호와 신앙이 막 굳건해가지고 아내하고 어, 맞짱 뜰 정도로 여호와 신앙을 지키느냐 이런 사람 아니었잖아요. 거의 갈대와 같다가 본인에게 유리할 때는 이세벨 뒤에 붙어서 어, 나봇의 포도원도 냉큼 이럴 수 있는 왕이었잖아요. 근데 그런 왕도 여호와 신앙이 투철하지 못하고 왕비는 뭐 바알 신앙의 핵심 어, 수장이고 뭐 사마리아에는 그런 사람들로 가득 찬 그런 곳에서 비서실장이 뭐 하는 사람이래요? 야훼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여러분, 어느 게 더 쉬울까요? 물론 엘리야도 결코 만만치 않았지만 사마리아가 온통 바알 신앙의 중심지가 되었을 때에 거기를 떠나서 그릿 시냇가처럼 정말 외로운 곳에서 나 홀로 버티는 것하고요. 그 다음에 정말 센터가 돼, 바알 신앙의 센터가 되어 있는 곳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을 그대로 가진 채 거의 적과의 공존처럼 가까이에 있는 것, 어느 게 더 사실 어려울까요?
뭐 생각하기에 따라서 다 다르겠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후자가 훨씬 살떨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이기 때문에 내가 신앙 양심을 돌이켜서 생각할 때 어, 여호와를 여호와 보시기에 내가 악을 행할 수는 없잖아요. 악한 일들이 막 행해지고 있는데 어떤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소, 손을 꼭 이렇게 잡고 참고 참아야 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죠. 더 큰 선을 위하여 막 참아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지만 내가 나서서 악을 행할 수는 없을 텐데 그야말로 왕국 맡은 자인데 안 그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막 살떨리는 살얼음판 같은 그런 시절일 것 같은데 사 절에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바댜가 얼마나 신실한 사람인지가 나타나 있습니다. 이세벨이 야훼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그러니까 발견되는 대로 다 잡아서 죽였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오바댜가 선지자 백 명을 가지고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오바댜가, 오바댜가 할 수 있는 아마 최선이었을 것 같아요. 백 명, 우리 한 명 숨겨주기도 쉽지 않잖아요. 그쵸? 더구나 기근이었죠. 기근이었다는 얘기는 아무리 왕국 맡은 자라고 그래도 막 풍족하게 이 물자를 조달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진짜 한마디로 그 가족 식구 뻔하고요. 뭐 먹는 거에 소비량 뻔한데 하다못해 내부 고발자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저 집엔 백 명분이 사라져. <laughs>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 막 이럴 정도의 그래도 오십 명, 오십 명씩 숨겨놓고서 그들을 몰래 몰래 이제 먹이면서 살린 거죠. 선지자. 즉 야훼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가 종종 놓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당시에 엘리야가 활동했다 그래서 야훼의 선지자는 엘리야 한 사람. 어, 그 다음에 엘리사가 활동하면 엘리사 한 사람, 이렇지 않습니다. 선지자들은 집단 생활을 하기도 하고 어, 스승 제자처럼 음, 종교적 공동체로 살기도 하고 또 단독자로 살더라도 수많은 야훼를 섬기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렇죠? 근데 그들을 이제 보이는 족족 이세벨은 다 예, 어, 잡아서 죽인 거예요. 근데 이 상황에서 자기가 정말 최대한 들키지 않을 최대치가 아마 백 명이었나 보죠. 오바댜에게는. 그래서 오십 명씩 동굴에 숨겨놓고 그들을 먹이고 있는, 이미 이것만으로도 자기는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러고 있을 때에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와, 아마 이제 구절은 성경 구절이 제대로 나가겠지만 저는 조금 이제 이해하기 쉬운 말로 이렇게 조금 풀어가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우리 이게 너무 기근이 하늘에서 비 내리기만을 기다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으니 안 되겠다. 좀 이 물의 근원이 어디인지, 그러니까 물줄기 근원을 찾아가자. 지금 여긴 다 시내가 말랐지만 그래도 거슬러 거슬러 가다 보면 물의 근원을 알 수 있지 않겠냐? 어, 그러면 말 노새 살고, 그쵸? 어, 짐승도 잃지 않고 할 테니 우리 좀 물의 근원을 찾아보자 라고 생각하면서 어, 이 당시에 이제 왕들에게 이 치수, 물을 다스리는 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측근인 오바댜를 데리고 이제 떠난 거죠. 여기저기 두루 땅을 다니면서. 근데 이제 뭐 둘이 같이 가다가 넌 이쪽 길로 가보고 난 이쪽 길로 갈까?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바댜가 홀로 저쪽 길로 가고 있을 때에 칠 절인데요. 그때 오바댜만 혼자 있는데 엘리야가 나타나요. 보자마자 알아본 거죠. 그래서 어, 주 엘리야여 당신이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죠. 팔 절에 맞아, 나야. 근데 엘리야가 여기 있는데 거기까지만 하지. 하, 아, 얘기를 하기를 너 아합에게 가서 엘리야가 여기 있다고 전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말에 오바댜가 울컥했어요. 그 뒤에 나오는 구구절절 이야기 들어보면요. 어, 너무 이해가 <laughs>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이고, 내가 무슨 죄를 그렇게 크게 졌길래 지금 당신이 나에게 하는 이 부탁이 딱 아합의 손에 넘겨 죽임을 당하기 딱 좋은 부탁을 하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에 보면요. 둘 다 계속 얘기할 때마다 앞에 우리 늘 봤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이야기를 계속해요. 왜 어느 문화권이나 서로 이야기할 때 어, 나를 믿어도 돼, 내 말을 믿어도 돼 할 때 앞에 붙이는 말이 있잖아요. 예, 그런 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뭐, 어, 뭐 보통 이제 한국 경우에 유교 문화권이다 보니까 우리 집 가, 내가 막 성을 간다 이 말이 사실이 <laughs> 아니면 내가 성을 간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이게 성을 간다는 뜻은 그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이 공동체에서. 그런 거 비슷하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라고 이야기하는 건 지금 이 공동체에 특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끼리는 여호와의 이름만큼이나 굉장히 어, 무게감을 주는 게 없는 건데 바로 이 이름을 두고 이제 맹세를 하면서 얘기하는데 걱정하지 마. 어, 너 괜찮으니까 그냥 나를 믿고, 그렇다고 뭐 이렇게 얘기해도 안 죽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를 믿고 이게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일이니까 해! 라고 이야기를 이제 하면서 그 이제 부탁을 했을 때 오바댜가 한 얘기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이 얘기 이제 오바댜 얘기군요. 진짜요. 이거 정말 내가 진심으로 하는 얘기인데요. 지금 당신이 하라는 그 얘기를 제가 만약에 전하면요. 저 죽어요. 라는 걸 이제 부연 설명해 주는 거죠. 당신 사라지고 난 다음에요. 안 찾은 곳이 없어요. 정말 나라고 어디고 정말 구석구석 다 찾았는데요. 갔다 온 사람들이 아무리 봐도 엘리야 없는데요. 이 얘기를 할 때 보통 다 맹세하게 했다고. 그래서 거짓 맹세한 사람들은 정말 목숨을 부지할 수가 없었다고. 근데 지금 나보고 지금 아합에게 가서 어 저기 엘리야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라는 건데 만약 그랬다가 둘이 와봤는데 또 하나님의 영께서 엘리야를 또 샥 사라지게 하신다면, 왜냐면 찾아 없었던 상황이 많으니까 그럼 저는 거짓 증언을 한 사람이 되고 저는 앞에 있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죽임을 당할 거 아닙니까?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진짜 울컥할 이야기예요. 정말 어렸을 때부터 야훼를 경외하는 자고요. <laughs> 참 말도 막 호소하는 거죠. 이세벨이 정말 야훼 선지자들 죽일 때요. 제가 한 일을 혹시 들으셨나요? 저 진짜 그거 엄청 힘들었어요. 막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근데 지금 이건요 제가 지킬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정말 와 나를 정말 죽일 거예요. 라고 얘기했을 때 십오 절에 엘리야가 얘기합니다. 어, 또 이제 엘리야도 맹세, 맹세에는 맹세로 막 이렇게 되나요? 내가 섬기는 만군의 야훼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어, 너가 살리라 이게 아니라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나 안 사라져. 걱정하지 마. 데려와. 이 얘기죠. 그래서 이제 오바댜가 믿고 가서 아합을 어, 데리고 오는 거죠. <laughs> 그때 이 십칠 절부터 이십 절도 저는 약간 왜 드라마에서 클라이막스 가기 전에 어, 굉장히 이 막 이렇게 극으로 하면 되게 극적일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은데 아합 입장에선 정말 이 엘리야를 정말 이렇게 정말 애는 있는지 모르지만 증이 더 강했을, 정말 얼마나 열심히 찾았을 텐데, 왜냐면 아합은 완전히 여호와 신앙이 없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실세인 이세벨과 그를 따르는 바알 신앙을 그냥 어떻게 말하면 전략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지, 엘리야가 하나님 신앙을 가지고, 즉 야훼 신앙을 가지고 훨씬 더 이스라엘 공동체를 제대로 된 힘을 보여준다면 아합 입장에서 그게 훨씬 마음 편할 상황이거든요. 예, 우리가 건너뛰고 보지 않았지만 아합도 여호와 신앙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나봇한테서 냉큼 못 뽑고 못 뺏고 막 고민도 하고 막 갈등하고 그랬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애가 요만큼 있었을 것 같기는 해요. 증은 이만큼이고. 근데 그걸 다 담아서 이야기를 하죠. 십칠 절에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laughs> 어떻게 얘기했을지 막 상상이 되는데요. 아, 막 너 때문에 정말 나 너무 힘들구나. 어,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십팔 절에 엘리야도 만만치 않아요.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건 제가 아니죠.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 집, 즉 이 오므리 왕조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고 있죠. 이유도 분명하잖아요. 야훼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기 때문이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둘이서 이렇게 좀 살벌한 인사를 나누는 동안 오바댜는 <laughs> 어떤 표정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러면서 그 유명한 그 다음 씬이 나오는 전조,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 답이, 합이, 그쵸? 와, 어마어마한 숫자죠? 예, 팔백오십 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 나오게 하소서.
뭐 이건 일 대일도 아니고 <laughs> 뭐, 뭐 그런 전설의 씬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제 어마어마한 씬이 벌어질 것 같은데 저 준비되었고 저 이제 여기 와 있습니다. 다 모여. <laughs> 다 그 왜 그런 거 있죠. 왜 무슨 그, 그, 화, 그 무슨 그래 르, 르, 르와르 뭐 이렇게, 이렇게 약간 조직 폭력배 영화 막 이런 거 보면은 들어, 들어와 들어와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비슷하게 다 모이세요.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고 곧이어 이제 살펴보게 될 음, 갈멜산의 엘리야 이야기가 나올 텐데요. 어, 오늘은 오바댜에 저희가 초점을 맞춘 거예요. 그래서 오바댜 입장에서 정말 너무너무 이 악한 세상 속에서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내 자리를 버, 아마 오바댜는 그 자리를 버리는 것이 자기의 탐욕을 위해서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엄청난 고민을 많이 했겠죠. 자기가 여호와 신앙을 드러내놓고 지킬 경우에 자기 하나는 신앙 양심으로 뭐 죽어도 상관이 없지만 내 식솔은 어떡하지? 이 부분조차도 어, 어떤 게 더 크냐에 따라 선택지는 달라지겠지만 오바댜는 본인의 어떤 선택지 속에서 그러니까 살려내야 된다는 책임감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기가 신앙을 위해서 기꺼이 죽으리라 부분보다는 살려내야 한다는 책임감 같은 게 더 컸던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자리는 욕심보다는, 왜냐면 살 떨리는 일을 뭐 하라고 했어요? 자리만 지키려고 하면은 뭐 오십, 오십 다 놔두고 먹일 필요도 없는 거죠. 내 자리를 통해서라도 최대한 생명을 살려보리라. 아마 여기까지가 <laughs> 오바댜 신앙의 마지노선이었던 것 같은데, 우리가 종종 어, 정말 경건한, 여기 야훼를 경외하는 자다, 뭐, 뭐 우리가 경건한 신앙을 갖는, 가졌던 사람이다, 이런 표현이 이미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만, 저희가 신앙의 이름으로 종종 내 신앙의 레벨 혹은 뭐 내 신앙의 어떤 기준을 가지고 그것도 신앙이냐? 내지는 지금 이런 악한 시, 시절에 그런 악한 조직에 혹은 그런 곳에 몸담고 있는 거, 그게 신앙적으로 옳으냐? 하나님 기뻐하실 것 같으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쉽게 판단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 판단, 최종 판단은 결국 하나님하고의 기도와 또 경건의 연습과 영성, 영성 훈련 속에서 자기 자신이 내리는 부분인 것 같아요. 물론 그걸로 자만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그 가운데에서 내 신앙을 계속해서 유지해 가고 있을 때에 어느 순간 바로 이렇게 짠 하고 눈앞에 나타나는 엘리야처럼 하나님께서 또 한 번 너가 신앙의 결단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 점프할 수 있는 기회들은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 행여 저 자신도 포함하고 또 우리 낭낭님들도 포함하고 혹은 지인들도 포함해서 어머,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혹은 여기까지가 나의 마지노, 마지노선인데 하나님 괜찮을까요? 하나님 그래도 저를 받아주시나요? 하는 그런 어떤 망설임, 두려움, 음, 어떨 땐 자괴감 이런 게 있, 있으시다면 어, 조금은 편안한 마음을 가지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주 아마 특별편에 있었나 봐요. 저도 좋아요를 누를까 말까 망설이다 그냥 안 눌렀는데요. <laughs> 저도 좀 소심한 편인데 쭉 댓글로 저를 응원해 주시는 글 제일 말미에 어, 사람을 살리려는 노력도 참 중요합니다만 진리를 수호하세요. 예, 많은 성도님들을 넓은 길로 인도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괜찮아요. 열어두세요. 다양하게 생각하세요. 폭넓게 봅시다. 저는, 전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아마 그런 의미에서 넓은 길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제가 좋아요를 누르지 않은 이유는 그 말씀을 싫어해서가 아니라 두 가지 이유에서 그랬는데요. 어, 하나는 저는 이것도 또 하나의 저의 낭만인데 그 제 유튜브 채널 공간에서 논쟁이 있는 것은 어, 원치 않아요. 왜냐면 제가 한번 댓글을 다는 순간, 그쵸? 또 막 논쟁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왜냐면 사람의 에너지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에너지를 어디에다 쓸 것인가는 본인이 선택하고 하나님 안에서 가장 기쁘게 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누군가를 비판하는 데다 쓸 수도 있죠. 하지만 저는 에너지가 많은 사람이 아니라서요. 논쟁과 비판보다는 어, 제가 제 안에서 어, 저는 넓은 길로 인도하려는 것보단 제가 믿은 하나님, 제가 경험한 하나님을 잘 전달하는 방식으로 어, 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더 에너지를 쏟고 싶은 부분, 이 부분이 있어서 어, 제가 특별히 뭐 거기다 어떤 좀 능동적인 행동을 하지 않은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laughs> 사실 이 길이 넓은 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넓은 길은 타협의 길인데요. 혹은 뭐, 뭐 배반의 길일 수도 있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누군가를 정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내 안에서 나의 마지노선, 마지노선 때문에 자괴감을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 편하게 편하게 사세요. 넓은 길로 가세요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쩌면 더 좁은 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저는 하기 때문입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엘리야처럼 혼자서 그릿 진학에 가서 외로운 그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도 분명히 어려운 일이지만 바로 이 악함의 한중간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서 그럼에도 악에 물들지 않고, 진짜 이거는 뭐 진짜 줄다리기도 아니고 그냥 금방 깨질 것 같은 그런 삶 속에서도 여호와 신앙을 어, 최대한도로 지켜가는 모습. 어쩌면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음, 눈앞에서 공식적으로는요. 왜냐하면 바알 신앙에서 막 잡아 죽인 장면들이 있었으니까 이세벨이 본인이 미처 구하지 못한 그 백 명 바깥에 여호와의 선지자들이 죽는 모습을 오바댜는 그냥 이렇게 보고 있어야만 했었을 수도 있어요. 왕궁 맡은 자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너 공식 석상에서 거기 그 자리에 있었지? 너도 동조자야. 이런 식으로 과연 그를 지탄했어야 했을까라고 봤을 때 저는 오히려 그런 방식으로 지탄하는 길을 좁은 길이라고 생각할 수는, 그러니까 진리라는 면에서 없다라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 공간은 살리는 공간, 낭만 공간, 어, 그리고 열어놓는 공간, 다양한 신앙 고백이 함께하는 공간, 그러나 우리가 잃지 않는 살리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는 공간, 그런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드디어 갈멜산의 엘리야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뵐게요. 안녕.